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저 캐릭 네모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뉴뉴인데요. 자, 가온씨, 아니, 희원씨, 아예 뭐라고 해야 되냐. 어쨌든, 희원씨가 같이 콜라보를 했습니다.
가온도 맞고 희원도 맞아요.
나 왜 이러냐, 오늘.
뭔 콜라보요, 친구잖아요.
어쨌든, 콜라보 맞잖아. 영상 같은 거 영상에 올리는 거 보면.
거기요, 워러 거기로 가는 거 너무 사기 아닌가요?
님도 오시던가요. 나도 잘 못해, 이거.
워러를 못하는데 어떻게 가요? 오늘은 저희가 급못타를 대결을 해볼 건데, 대결?
아니요, 저 대결하기 싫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희 이건 말이, 이건 말이 없었잖아요. 잠시만요.
오늘부터 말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저기요? 말 안 했잖아.
어, 여러분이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타워를 굉장히 못하고요.
제가 할 말인데요? 네가 먼저 왔구만. <laughs> 나보다 네가 먼저 왔잖아. 나 워럽해서 왔는데.
너한테 따로 잡혔잖아.
아니지.
제가 타워를 거의 안 해가지고 이게 저희가 좀 잘 못할 수도 있어요.
제가 할 말. 어씨, 뭐야.
하지만 예쁘게 가주세요.
아우, 쉣.
그만
아우, 쉣. 참고로 저 오늘부터 업로드할 때 그 편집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화면을 제가 직접 그릴 거예요.
축하드려요.
네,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배경 그리기는 님은요?
무슨 색이에요? 저요? 노란색이요.
아, 그렇구나. 저 방금 노란색 왔는데. 저는 오늘 질 생각으로 온 뉴뉴입니다. 어차피 못 이겨요, 쟤. 내가 쟤보다 못해.
리사씨, 저 떨어졌거든요.
리사 아니,
조용히 하실래요?
님아 리사 아니에요. 저 여기 유튜브에서 뉴뉴씨예요.
리사로 바꿔.
리사 다른 사람이야. <laughs>
우리 지금 하늘에서 봐. 우리 지금 하늘에서 버리던 거야?
지금은, 지금은 하늘지 캐릭터가 아니잖아. 나 하늘지 캐릭터로 꾸미고 와야 돼, 그럼.
아하, 여기서 하늘즈란
아우, 씨.
저희가 만든 즈인데 뭐 희한한.
야, 설명충 내 거거든. 설명충 내 거라고. 설명충 내 거라고. 씨. 설명충 내 거라고.
아, 맞다. 거기 하늘즈에서 제 이름은 강희원이라고 여자의 캐릭터인데 설명을 잠깐 설명은 잠깐 잠깐씩 드리면은 어 일단은 희원이는요.
네, 얘 진짜 이름 따로 있어요. 야, 리사 불러와. 야, 리사 불러와. 리사 불러오라고.
그만 일단 아니 일단 일단 자기소개는 자기가 자기가 해. 일단 희원이는요.
너 컨셉 지켜라. 너 무뚝뚝한 컨셉 지어놨잖아.
음, 아, 일단 아니야, 이건 설명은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일단 희원이는 일단은 하늘색 교복에다가
컨셉 지켜, 컨셉. 컨셉 지켜, 컨셉!
하늘색 교복에다가 하늘 색깔 눈동자고요. 거의 생기가 없는 무이스로 같은 눈인데 가끔씩 생기가 돌긴 돌죠.
아이고.
그래도 약간 그렇죠?
예. 나 방금 되게 바보 같은 짓을 했어.
근데
<laughs>
그리고 저희 세계관은 능력과 수인을 사용할 수 있는 수인 능력관 세계입니다.
어, 씨발, 잠깐만.
그래서 저희가 일단 능력을 각 정해놓고 막 세계도 정해놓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일단 희원이 특징을 알려드리자면 차갑고요.
어, 씨. 아, 미친!
그 머리가 종아리 그쯤까지 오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머리가 엄청 길고 네.
대충 머리가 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능력을 알려드리자면은 얼음이랑 하늘이랑 하늘은 그 하, 하늘 자체를 조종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네, 사기캐예요.
네, 어차피 너 니네들도 사기캐요.
아, 미친. 나 피 없는데?
그리고 뭐 거의 하늘에 관련된 능력은 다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불트라마가 있어서 근처에는 가까이도 못 간다는 점.
그러면은 이제 리사가 불로 지지면은 쟨 이제 얼음으로 절 얼려버릴 예정입니다.
네, 맞아요. 얼음이 절대 안 깨지기 때문에 최강자 중에 한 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아, 리사 설명해 주시죠.
네네. 어쩌라고요? 나 지금 리사 아닌데? 나 지금 캡, 나 지금, 나 지금,
아, 그리고 리사 캐릭터, 아니 캐릭터를 설- 캐릭터를 설명하고 있...
아니.
아, 그리고 저희 지금 하늘집 멤버 중에 한 명이 없어가지고
네, 맞아요. 사라씨가 없어요. 사실 이름이 나중에 지으려고 했는데 이름이 좀 대충 지어졌어요.
그래서
왜냐고요? 귀찮나요?
귀찮은 게 아니라 그걸로 니들이 정했잖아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름을 뭐라고 지을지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제가 추천해주는 거 했는데 리사 뭔 개.
예쁘잖아.
안 이쁜데?
그럼 지금까지 왜? <laughs>
어쩔?
빨리 리사 소개해주세요.
예, 잠시만요. 저 그럼 나갔다가 꾸미고 다시 들어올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왜, 왜? 나 지금 캡틴이란 말이야.
캐티 말고 소개나 해.
얘 지금 캡틴이야.
난 지금 토피, 토피 희원이야. 대고해.
얘 캡틴이야.
하라고.
아, 그럼 이렇게 만들자. 캡틴이 리사의 스킨이었습니다. 따단.
좋은데요?
오케이, 스킨으로 만들어버려. <laughs> 스킨도 나중에 설명해줄게요. 일단 리사부터 설명을 해줄게요. 네, 번개고, 번개고요. 네, 능력도 번개랑 불이 있어요. 노란색 포니테일에다가 그 뭐냐 번개 모양 브로치 달고 있고 그 바지에도 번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아, 맞다. 저희 나이는 열다섯 살이에요.
네, 실제는 아니지만
네.
실제는 초 실제는 초등학교 땡땡 학년입니다.
땡땡. 네. 왜냐면 개인정보기 때문에.
네네. 근데 이름도 개인정보 아니야? 물론 난 유튜브에 내 이름을 떡하니 박아두긴 했어.
희원이는 개인정보.
뉴뉴하고 가로에 지일 티비, G, 지일의 유튜브 채널이라고 해놔.
제 이름은, 제 본명 이름은 가온인데, 그, 처음에, 그, 현식이도 가온이거든요, 이름이.
네네. 네네, 맞아요.
보자마자 댓글을 달고 싶었는데, 계정이 없어서 댓글을 못 달았어요. 계정을 안 만들어놔서.
제 유튜브예요?
아니요? 가온이라는 이게 뜻이 있거든요.
네네, 가운데.
뭐지, 체감온도로 바꾸시냐? 어, 체감온도 확 내려? 아, 맞다. 그리고 그, 저에게는 사부님이 부르는 별명이 있단 말이에요.
네.
저는 그, 일본,
일단 첫 번째로 일본
아니, 일본어를 좋아해서 일본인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일본어를 잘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잘 제가 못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잘하잖아. 씨, 나보단 잘하잖아.
아, 애니 보던가, 이씨.
나는 일본어를 듀오링고로 배우고 있다고.
아,
오씨, 뭐야, 잠깐만.
난 그냥 독학으로 배우고 있다고.
아니, 미친.
일본은 독학이요. 아, 어쨌든 그래가지고 첫 번째 별명은 일본인이고요.
듀오링고 그것도 재밌네. 이거 뭐더라? 뭐더라? 잠시만요.
두 번째 별명은
네네.
제, 제가 이름이 성이, 성은 알려드릴 수 없고 짐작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어차피 가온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사부님이 체감온도라고 막 오늘 날씨, 오늘 체감온도가 좀 낮아졌으니 다들 패딩 입고.
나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왔어. 뭔 소리야? <coughs> 아, 머리, 목 아파. 아, 씨, 막혔어. 아, 수박. 어디에요, 님? 와, 가오씨가 말이 없어졌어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존나 어이가 없어요. leaderboard에 가온씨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나갔네, 이 새끼. 뭐야? 아, 제 시간 다 됐나봐요. 아, 젠장. 어, 순간 진한 색으로 가버렸어. 어쨌든 그러면은 오늘도 올라 끝까지 올라가진 못했네요. 네, 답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See you.